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태화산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아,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요즘 어, 뭐 탐석을 계속 다니긴 다니는데 아, 아시다시피 제가 몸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아서 어, 동영상을 조금 에, 멀리하고 있습니다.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오늘은 그냥 음, 갤러리에 어, 연출되어 있는 작품 몇 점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이거는, 이 작품은 어, 인제 내린천 작품입니다. 아, 좀 대작이죠? 고가 어, 육십 정도 되고 어, 장이 한 오십 정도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. 음, 아, 이렇게 보시면 여기 흑룡 두 마리가 지금 뭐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여기 용머리 한 마리, 그리고 여기, 여기 부분은 막 입도 이렇게 벌리고 있죠. 막 서로 엉켜서 싸우는 어, 그런 형상으로 저는 봅니다. 요즘 내린천으로 탐석을 좀 많이 다녔는데, 아, 내린천도 아, 많은 애석인들이 왔다 가서 뭐 한점하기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음, 칼라꽃돌입니다. 칼라꽃돌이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어, 설명하겠습니다. 장은 한 삼십, 어, 조금 넘겠습니다. 아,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갤러리에 있는 작품을 좀 보신 분들이 있어서 어, 못 본 작품만 위주로 간단하게 소개할게요. 아, 이 작품도 어, 칼라인데, 칼라 호박인데 어, 고가 한 삼십 정도 됩니다. 어, 아, 요게 산지가 아, 여주 쪽에서 나와가지고 아주 수마나 어, 색상이나 이런 게 아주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이 작품 산지는 어, 영춘입니다. 영춘에서 나온 작품이고요. 그리고 아, 주로 이, 뭐 많이 보신 분들은 제 갤러리에 있는 작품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간략하게 어, 요거는 장마 후, 아, 이건 물 뿌리면 물을 방금 뿌리니까 좀 안 나오네요. 어, 장마 때 어, 경계선, 강원도 경계선, 주경, 도경계선 그래서 탐석한 어, 수림석입니다. 아, 그리고 요거는 어, 지금 이거 탐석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죠. 어, 용진에서, 영춘면 용진리에서 탐석한 작품입니다. 어, 고가 삼십오, 삼십 정도 됩니다. 아, 이거는 뭐 제가 수성문화에도 매달 어, 사진을 내고 있는데 작품을 한 점씩 어, 사이즈가 잘못 게재되어 있더라고요. 이게 뭐 삼십이 넘는 작품인데 십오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그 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어, 평창, 평창돌 한 점 소개할게요. 어, 이것도 사이즈가 한 삼십 정도 되고요. 아, 아주 오래전에 탐석된 돌입니다. 이렇게 높이로다가 아, 중간에 물도 아주 많이 보입니다. 제가 지금 물을 많이 안 넣어놨는데, 예전에 평창 탐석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, 이런 돌 한 점 하기 진짜 힘들죠. 요거는 평창 작품이었고요. 음, 또 칼라꽃돌 한 점 소개할게요. 아, 이거는 아, 이 작품도 지금 탐석한 지가 한, 한 몇 개월 됐을 겁니다. 한 삼, 사 개월? 어, 노지에서, 어, 노지에서 나온 작품입니다. 이게 요것도 삼십? 음, 조금 넘겠습니다. 삼십 조금 넘는 사이즈고요. 그리고 이 작품은 현동, 현동에서 나온 아주 예쁜 월석이죠. 아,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현동 쪽 작품은 어, 조금 수마미가 조금 떨어지는 작품들이 많이 나오죠. 어, 이 작품도 인제 내린천에서 나온 어, 목문석입니다.
고가 한 이십 좀 넘겠어요. 한 이십삼 정도? 그리고 이 작품도 인제 내린천 작품입니다. 어, 전체적인 사이즈가 한 이십, 고도 이십 정도 나올 겁니다. 어, 그리고 목석 한 점 소개할게요. 어, 이 목석은 산지는 정선입니다. 정선에서 나온, 어, 작품입니다. 조금 고가 낮다는 게 약간 흠이죠. 아, 고가 좀 높았으면 아주 멋진 작품이, 어, 될 뻔한 녀석인데, 그래도 이나마 뭐 목석 정선에서 나오기 힘듭니다. 어, 사이즈가 이십이 정도, 어, 됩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이 작품도, 어, 칼라 호박인데, 어, 이 작품은 산지가 이제 석포입니다. 석포에서 나온, 어, 전형적인 아주 석포돌이죠. 마르면은 석포돌은 약간 뿌연기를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손님들이 왜 이렇게 돌이 뿌였냐, 혹시 샌딩을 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여러분도 석포나 현동 쪽에 가보시면 <clears throat> 아실 겁니다. 돌이 전체적으로 안 그런 것도 있지만 조금 뿌연기를 끼고 있는 작품이 좀 보입니다. 요거 고가 삼십오, 장도 한 삼십오, 삼십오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뭐 뒷면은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고 앞면, 전면만, 바닥하고 전체적인 모암이나 뒷면도 아주 좋습니다. 음, 이, 아, 이 작품도, 어, 석포에서 나온 작품인데, 이렇게 이거는 물 안 친 작품입니다. 이 작품도 이제 처음에는 좀 많이 뿌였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물을 주고 계속 하니까 뿌연기가 약간 없어지네요. 이 작품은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많이 봤을 겁니다.
그리고 또 한 점 인제 내린천 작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인제에서 나온 작품입니다. 어, 고가 한 이십오 정도, 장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 이쪽 영춘 쪽이나 이쪽은 어, 탐석 여건이 어, 그닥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지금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물때가 어, 많이 껴가지고 탐석 여건이 좋지가 않습니다. 아, 기회가 된다면 자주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어, 못 올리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아, 몸이 좋아지는 대로 또 열심히 어, 영상 올려드릴게요. 아, 요것도 인제 내린천 작품인데 음, 고가 한 삼십 정도 됩니다. 인제 내린천 작품은 아, 보면은 어, 엄청 거칠어 보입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만져보면 수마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수마도 잘 돼 있고 어, 보기와는 다르게 어, 거칠지 않습니다. 호박이 꽃돌, 그리고 또 호박이 한 점 더. 요것도 장마 후 도부에서 나온 작품입니다. 음, 그냥 뭐 나무 한 그루 그렇게 전체적인 모함이 아주 동글동글하고 좋습니다. 뒤쪽도 뒤쪽도 이렇게. 요거는 고가 한 십오, 십오 정도 나오게 했습니다. 십오 정도. 어, 이 돌도 영춘에서 나온 겁니다. 제가 보기엔 표범이나 호랑이 한 마리가 어, 귀를 쫑긋 세우고 어, 엎드려 있는 그런 자세입니다. 요것도 장이 한 십칠, 십칠 되고요.
수감석, 요거는 수감석. 어, 제가 성명은 토끼와 거북이로 졌습니다. 어, 이 작품도 정선에서 나온 수감석입니다. 그리고 또 인제 내린천 돌 한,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음, 요것도 인제 내린천에서 나온 햇돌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탐석에서 아주 뭐 겹산인이 그냥 잘 들어가 있죠. 겹산경이. 수마도 아주 좋습니다. 수마도 좋고. <clears throat> 어, 그리고 호박이 칼라. 요것도 작품이 어, 석포 쪽입니다. 아, 아, 장이 한 이십칠, 삼십 정도, 어, 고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현재 얼마 안 된 작품이죠. 아, 그리고 폭포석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이쪽은 이게 이제 영월 황새여울에서 나오는 작품인데, 아, 황새여울 쪼꼬라도 합니다. 아, 거기에서 나온, 어, 폭포입니다. 요거는 고가, 고가 한 이십 정도 어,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점 더. 어, 요, 요게 뒷면입니다. 뒷면은 요렇게 생겼고, 어, 정면은 요렇게. 아, 영천의 가양댐 전경이라고 합니다. 저는 가보지는 못했는데, 어, 아시는 분들은, 어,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아, 이 작품도 현동 쪽에서 나와서 현동 쪽 탐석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<clears throat> 현동은 돌이 동글동글한 게 모암이 좋습니다. 모암이 너무 좋아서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뭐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어, 장이 한 삼십 센티미터, 고가 한 이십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음.
아, 이렇게 오늘 어, 갤러리에 있는 작품을 어, 몇 점 소개해 드렸습니다. 아, 빨리 몸이 완쾌돼서 여러분들하고 어, 자주 소통하는 그런 음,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어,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